지난 7월 5일 이란에서 대통령 선거가 치러졌습니다. 이번 선거에서는 유일한 온건 개혁파인 마수드 페제시키안 후보가 당선됐습니다. 대선 전까지 무명에 가깝던 그는 1차 투표에서 뜻밖의 1위를 차지하고 결선에서 승리를 거두며 주목받았습니다. 특히 그는 젊은 세대의 지지를 얻었습니다. 이란의 젊은이들은 경제적 어려움에도 종교적 가치를 중시하는데 이란 내 정부에 대한 실망으로 반발이 커지고 이슬람 공화국에 등을 돌리게 되었습니다. 이런 분위기 속에 지난 2022년 한 여성이 히잡을 착용하지 않았다는 이유로 체포됐다가 의문사한 일이 있었을 때, 그리고 그로 인해 전국적인 반정부 시위가 벌어졌을 때 마수드 페제시키안은 바른 의견을 내며 젊은 세대의 지지를 얻게 된 것입니다. 많은 이들이 이번 선거를 통해 이란에 걸린 제재가 풀리고 경제가 완화되길 바라고 있습니다. 하지만 미국이 눈엣가시로 보고 있는 친이란 무장 세력들이 이란의 영향력 중심축이라는 것에 대해 아무리 개혁파 대통령이라 할지라도 이란, 반이란 세력의 대결은 불가피할 것이라는 의견 또한 빈번하게 나오고 있습니다. 주변국들과의 전쟁과 대선 등 이란 내 긴장이 고조되는 가운데 이란이 지원하는 헤즈볼라는 이스라엘과의 전면전을 준비하고 있습니다. 이란 역시 친이란 무장 세력들을 총동원해 헤즈볼라를 지원할 것이라고 밝혀 많은 이들이 중동 전쟁으로 번질 것에 대해 우려하며 두려워하고 있습니다. 그러나 이러한 때에도 하나님께서는 이란에 새로운 부흥의 바람을 일으키고 계십니다. 이란 정부와 이슬람에 실망한 국민들이 튀르키예나 네덜란드 같은 이웃 나라로 피신하며 예수 그리스도를 영접하는 사례가 늘어나고 있는 것입니다. 네덜란드에선 수천 명이, 튀르키예 내에서도 3배 이상의 이란 난민들이 예수 그리스도를 영접하고 있습니다. 또한 이들 중 많은 이들이 사역자로 일어나 이란을 위해 기도하며 복음을 전파하고 있습니다. 할렐루야, 새 일을 행하시는 주님을 찬양합니다. 하나님께서 흩어지게 하신 이란 출신 디아스포라 기독교인들을 통해 이란이 주께 돌아오게 될 것입니다. 혼란 속에서도 이란 교회가 담대히 복음을 전파할 수 있도록, 폭발적인 선교 운동이 일어날 수 있도록 함께 기도해야 할 때입니다.
또 내가 네게 이르노니 너는 베드로라. 내가 이 반석 위에 내 교회를 세우리니 음부의 권세가 이기지 못하리라. 아멘. 우리 함께 기도합시다. 혼란스러운 분위기 속에서 길과 진리 되신 예수 그리스도께로 나아오는 이란이 될 수 있도록 이란 디아스포라 교회를 통해 이란 내에 복음이 들어갈 수 있는 길이 열리도록 이란 교회가 강력한 선교 운동으로 일어나 주님 다시 오실 때까지 선교하는 민족 되도록 함께 기도합시다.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렸습니다. 아멘.